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슬퍼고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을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감사합니다. 웃고 나니까 막 정신이 화끈해.
오늘 나오게 된 특별한 무슨 계기가 있습니까? <laughs>
아, 저는 웃음을 전도하면서 웃음 봉사활동을 갔는데 모 암병원에서 제가 암 환자인 줄 알고 취재를 했는데 암 환자 김정호로 나와버립니다.
자막에
<laughs> 그런데 사실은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한 번도 안 해봤어. 정말로 건강하다는 걸 갖다 여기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는데 사실은.
어떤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요약하자면은 암 환자가 아닌데 많은 사람들에게 암 환자로 오인을 했기 때문에 건강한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싶다.
예예.
어떤 걸 보여주고 싶으신지요?
제가 뛰는 것도 잘하고 또 시킨 대로 줄넘기도 좀 한 두 개씩 막 뛰어버립니다.
뛰는 것 또
그냥 계속 짜장면만 있으면 그냥 먹고 계속 뛰어버려 그냥.
정말 머리도 희한하게 말이죠. 무슨 가오리처럼 잘라가지고 나오셨는데 아주 뒷모습 보니까 정말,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하하하하. 네, 예예.
줄넘기를 보여주고 싶다.
예? 입이 우선 안 되면 이걸로 먼저 한번 빵 터지게 하려고 하고 <laughs> 2시간짜리.
그 선생님 중간에 그 웃는 거 잠깐 웃을 때만 웃어주시고 쓸데없이 자꾸 웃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너무 자주 웃어가지고 짐상에 으아 이렇게 웃으면 그것도 한두 번이죠. 네, 웃음이 많으신 분이다 이 말씀이시죠.
아, 예.
그러니까 한번 줄넘기를 보여주고 싶다 이 말씀이죠.
예.
어떤 일 하시는 분인지 궁금한데 먼저.
아, 저는 그 사구 괴정동에 회 남해 달인의 집을 경영하면서 웃음을 전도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김정호입니다.
횟집을 하면서 웃음을 전도하고, 야 거기에 있는 광어라든가 활어 같은 경우는 다들 고기가 웃겠네요.
예, 예, 예.
네, 제가 일을 하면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게 요즘에 어렵다 하지만 웃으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너무 잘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TV를 보는 우리 친구들에게 김종훈 씨가 건강하다는 모습을 줄넘기로 뛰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십시오, 마이크.
구두 신고, 야, 구두 신고
구두 신고 줄넘기를 몇 개 정도 어떻게 하신단 말씀이죠?
계속 뜁니다.
계속 뜁니까? 한 번에 뛸 때 바지만 벗지 마십시오.
벗어도 되겠습니까?
네.
예.
예. 인생 자체가 오바 인생이시군요. 아주 좋아요. 예. 자, 그러니까 줄넘기를 왜 보여주겠다는 건지. 아, 자, TV를 지켜보는 김정호 씨 친구분들, 친척분들, 지인 여러분, 김정호 씨는 절대로 암 환자가 아닙니다. 지난번에 방송에 나올 때 암 환자 김정훈하고 자막이 잘못 나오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못 드시네요. 네. 자, 그래서 함께 많은 분들 오해하시는데 현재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아, 진짜 뭐죠? 야! 네, 계속해서 걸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드리면서 잘 뛰고 있다지만 현재 횟집을 운영하는 횟집 사장님으로서 정말 고기 하루처럼 팔딱팔딱 잘 뛰시는군요. 자, 이제 그만 뛰시죠, 이제. 네. 자, 그 정도면 다들 건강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자, 그만하시죠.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복싱까지. 저 왜 이런, 아니, 선생님. 야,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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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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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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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고마 셰리 칵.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주먹질을 그래 탁탁 해샀네. 그만 셰리 칵마. 근데 지금 옆에 그 줄넘기 억지로 잘한다 해갖고요. 와더만 병신이 뭐 잘하는 것도 없네. <laughs> 어? 근데 구두를 신어서 그런댕겨.
예, 예.
내 오늘 잘한다 해가지고 이게 가방이 뭔 가방인지 알죠?
네. 몰라요. 먹는 거 같잖아요.
그 있잖아, 그 여자들 남자들 하고 이래갖고 피크닉 가고 이 안에 맥주도 넣고 소주도 넣고 양주도 넣고 갈비도 넣고 이런 게 짜이가.
빵.
거기에다 무슨 술을 넣어요. 들어 빵이라든가 김밥 이런 거 넣죠.
아, 그 빵 이런 게 그렇지. 근데 하는 직업이 뭐요?
횟집이래요. 횟집 하신대요.
근데 횟집인데 줄넘기를 들고 오는 님 어딨노? 회 같은 거 한 사람 또 가와야지. 이 양반 진짜 웃긴 양반이네.
제 말이 그래요. 제 말이. 무슨
아, 자갈치축제 와가지고, 이 비행기 뭐 뱀장구도 아니고, 공이 가가지고.
자갈치에 목을 비틀어버리지 않나? 무슨 뭐?
아, 내가 지금 나오기를 서너, 여러 수십 번 나왔는데, 뭐, 그걸 하나도 없고, 횟집 하다는 사람 이런 가와가지고.
예, 자갈치 하면은 회가 천지로 있는데, 상인들이, 야, 저, 내 나오면 갖다 침만 본다고 뭐라고 해버릴 수도 있는데.
예. 그걸 아이스 먹고 뭐, 여러 수십 사람 가와라 하나. 우리 둘이 소심하게 조금 묵게 한 사람 가와라 하는 기지.
에이그.
좋다. 그러면, 그걸 잘한다 큰게네. 내 요 딱 횟집에 필요한 거 내가 다 가왔다.
아, 횟집.
신발 벗었어.
아, 횟집에서 가져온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횟집은 고기.
<laughs> 횟집에 있는 앞치마 있지? 응.
네.
요 해라. 얼마나 실력이 좋은 거 앞치마 딱 하고,
앞치마에다가. 앞치마를 딱 매시고.
요 모자 딱 씌고,
이 앞치마가 아니고 지금 일본 옷 복장이잖아요. 횟집 사장님이시니까 주방에.
이 모자 주라.
네.
그러고, 요 양발도 벗으라.
잠깐. 양말 벗고.
요거 딱 해가지고,
아, 이거는 재팬 데스까?
그 다음에, 건투했다면서. 어, 그래, 이것도 가왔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딱 씌고, 줄넘기를 딱 해내면, 그 횟집 선전 요한 씨가 10분 동안 쫙 해줄게.
지금 요 복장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횟집 홍보를 해달라고요?
그렇지, 이걸 해내면, 해내 뭐 딸딸이 씻고.
아니, 무슨 슬리퍼를 신고 누가 횟집 홍보를 합니까 지금?
아니, 줄넘기를 딱 해내 뭐. 해내 뭐.
지금 전직 무슨 권투 선수였어요?
아이고, 예.
전직 권투 선수.
아, 그래요?
그렇지.
예.
전직 권투 어디 챔피언, 어느 챔피언?
제가 그 아마복스하고 프로복스를 오래 했습니다. 지금 운동
아마 전적이 23성 23패. 아마 전적이 그렇고, 프로 전적이 5성, 5전 5패.
아,
근데 그때 너무 많이 맞았는가 봐요.
아, 그렇지. 많이 맞아가 머리가 이상해.
예. 자, 지금 횟집 홍보.
자, 이래서 줄넘기 들고.
줄넘기 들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횟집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오신 사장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두 번 뛰기 10번 가면 횟집 선정 확실히 한다.
플래카드 들어주십시오. 두 번째 10번이요. 자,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 뛰기 10번. 자, 두 번 뛰기
글로벌 끼고 남해 횟집 주방장으로서 모든 음식과 모든 회를 확실하게 보장한다는 최고의 횟집.
네 번 갔다.
두 번째가, 오!
오!
이야! 이야, 멋져요, 사장님.
와!
좋아. 김종호 횟집 많이 이용해주시고 웃음과 활기찬 인생을 보내는 김종호 씨. 정말 아시아의 슬리퍼시니까 더 잘하네요.
그러니까 구두보다 슬리퍼가 훨씬 낫네.
구두 낄 때, 예, 구두 실 때, 그리고 주방장, 오, 야, 포지션, one, two, one, two, 자, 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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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자. 자, 그만하고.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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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급하고, 시작.
횟집 이름이 뭐요? 횟집 이름이 뭐요?
남해 달인의 집입니다.
자, 우리 해주기로 했으니까, 그 둘이 들고 우리 확실히 선전해주자. 근데 약속은 약속이니까네. 방송 잘라보면 될까, 이거? 어? 그래, 여기 계신 분만 찾아가도 이 양반아.
오, 몇 명인데.
이 매출 이름 빨리 들고 나오라고만 말 들기나 듣는 거, 씨. 선전해주겠다 그러는데도 그래, 안 나오노. 자, 똑바로 서, 똑바로 서.
마침 앞에 앉아 있었다.
딱, 요, 딱 서, 요, 딱 서, 요, 딱 서.
앞에 보시고, 오, 여기 횟집은 정말 싱싱하고 건강할 것 같아.
아, 잘 패가 아이고.
아, 잘생겼다.
에이, 25,000원짜리 잘 안 패지네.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읽어줄게.
17,000원짜리 이거.
남해 달인 횟집이 떴다. 웃음 전달하다 가수 되겠네. 큰 꿈이 있는 동주대학교, 요 조심. 동주대학교 및 남해 달인 횟집. <laughs> 됐죠? 이제 동주대학교 밑에 남해 달인 횟집. 어, 좋다, 좋다.
자, 이 정도 홍보됐습니까, 선생님?
아예 감사합니다.
자, 한번 시원하게 한번 웃어주세요.
마음에 드는겨?
사실은 지금도 잘 되는데 더 대박 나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시죠.
아, 자, 이제 우리 이제 들어갑시다. 자, 이 뭐 난장판이 된 것 같아. 우리 조심조심 치우고 영환 씨 뭘 하도록 놔두면 아저씨는 딸딸 신고 가지. 응? 좀 담아라. 좀 뭐 하고 있네. 다 깨만 진짜. 남해 무슨 횟집이라 그랬지?
남해가 아니라 남해 달인 횟집이요.
아, 또 잊어먹었다. 남해 달인 횟집.
동주대학교 밑에.
동주대학교 밑에 남해 달인 횟집.
자, 마이크 가져가시고 그쪽에다가 회를 담아야지.
남해 달인 횟집.
쓸데없이 무슨 이상한 거 복숭이다 그걸 담아가지고.
나 이제 집에 갈란다. 이제 자갈치시장에 아무것도 먹을 거 없나.
그래가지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모시고 가요, 빨리.
아따. 남해 달인 횟집.
뒤에 둘이 걷는 모습이 정말 똑같네 보네. 자, 다음 참가자 모셔봅니다. 이번에 바보 같은 남자를 불러주실 김기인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